안녕하세요. 저는 사회 한광호 농업상 미래농업인상 수상자 정유경입니다.
농업이 부강한 나라, 농촌이 건강한 나라, 농민이 존경받는 나라. 정말 이 농업보국의 꿈을 듣고 전 정말 가슴이 더 뛰었습니다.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농업이 부강한 나라, 농촌이 건강한 나라, 농민이 존경받는 나라. 열심히는 하고 있었는데 제가 잘하고 있나? 라는 의구심도 들 때 이렇게 귀한 상을 주셔서 정말 그래도 농촌에서 잘하고 있구나, 그리고 더 열심히 해라 라는 의미로 주신 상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더 열심히 농업에 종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뭐 굉장히 영광이었죠. 한광호 농업연구상을 받고 연구를 좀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새로 할 수 있었고요. 좀 더 국제적인 국제 공동 연구 과제도 정부에서 받게 됐고 연구실이 정신적으로나 아니면 실험적으로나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때는 33년째 농사를 지었었는데요. 오랫동안 농사를 지어가지고 어떤 큰 보람을 찾았던 것 같아요. 이런 이제 무거운 상을 받았기 때문에 또 앞으로는 또 내가 어떻게 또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쳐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사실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한광호 농업상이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큰 농업상 중에 하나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요. 많은 농업인들을 이렇게 자부심을 갖게 하고 또 새로운 발전에 도전하게 하고 또 새로운 희망을 갖게 하는 아주 큰 디딤돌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업에 관련된 노벨상처럼 이제 가슴이 뿌듯한 그런 상이었습니다. 이 한광호 농업상을 받음으로 인해서 새로운 10년을 사는 그런 계기가 됐을 것 같고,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서 10년 후에 멋진 모습으로 한번 만나 뵙기를 희망을 해보고, 한광호 농업상 새로운 10년, 앞으로의 100년까지 화이팅!
한광호 농업상 10주년을 넘어 100주년까지 정유경이 응원하겠습니다.
한광호 농업상 새로운 10년, 단감농업인 강창국이 응원합니다.
한광호 농업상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현지역이 응원하겠습니다.
언제나 대한민국 농업과 함께하는 한광호 농업상. 이제 10년을 넘어 새롭고 더 큰 미래를 향해 갑니다. 눈 내린 파주의 한 농원에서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을 만납니다.
안녕하세요. 한광호 농업상 미래농업상 수상한 서부건입니다. 가물가물하긴 하지만 한 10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그때 솔직히 말씀드려서 얼떨떨했습니다. 네, 얼떨떨했고요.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을 얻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10년 전이죠. 30대 중반의 미래농업인상을 수상한 서부건 대표. 다시 보니 진짜 얼떨떨한 표정이었네요. 상을 수상한 후 10년간 큰 책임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상을 받고 나서 저한테는 좀 더 무거운 책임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잘하는 의미로 상을 주신 거로 알고 있어서 다른 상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저희 와인에 옆에 같이 이렇게 세워놓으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정말 잘 어울리네요. 한광호 농업상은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의 더 큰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제10회 한광호 농업상 농업공로상을 수상한 현재욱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여서 지난 그 세월 좀 되돌아보게 됐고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상식장의 감동의 무게만큼 트로피의 무게도 꽤 무거웠습니다.
그때는 좀 정신이 없어서 지금 이거 딱 놓고 보면 이름에 걸맞게 아주 멋있습니다. 농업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 한광호 농업상 하면 굉장히 그 영광스러운, 영예로운 그런 상으로 인식되고 있거든요. 이런 영예로운 상도 받았는데 공직에서 은퇴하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이 감귤 농업 현장은 떠나지 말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농업상을 수상하게 되면서 그게 좀 더 모티브가 더 됐던 것 같아요.
한평생 일했던 감귤연구소는 정년퇴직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주도 감귤을 지켜온 감귤의 대부는 멈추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직접 감귤을 만드는 농부가 되기로 했습니다.
농사도 직접 한번 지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귤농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그 이유는 재배 현장에서의 실증 같은 게 좀 많이 부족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우리 품종이 개발된 거 있으면 제가 직접 한번 심고 우리 품종의 장단점이라든가 우수성이라든가 이걸 좀 파악하고 또 농가분들한테 좀 알리고 이런 일을 좀 해보려고.
현재욱 소장의 감귤 농장은 일반 농장과는 조금 다릅니다. 신규 개발된 국산 품종을 노지에서 재배하고 품종별 재배 방식 연구에 초점을 맞춘 농장입니다.
아직 맛은 조금 신맛이 남아있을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특성들이 있고 향부터가 굉장히 향이 좋아요. 이름이 윈터 프린스잖아요. 윈터 프린스, 겨울 왕자. 그만큼 개발자는 자신이 있다고 해서 내놓은 품종입니다. 이게.
노지 재배와 비닐하우스 재배의 특징을 고려하여 품종에 따라 농가 재배 방식 보급에 변화를 줄 생각입니다.
이것도 농가에 보급된 걸로는 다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걸로 보급이 되어 있는데 이제 12월 달에 수확이 되니까 이거는 노지에서 뭐 재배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 망감류 계통은 하우스보다는 노지에서 재배된 게 좀 더 맛이 있습니다. 향도 좀 더 깊고, 여기도 보면
농민을 위한 마음에서 시작된 현재욱 소장의 새로운 시작.
색깔도 좀 예쁘게 들었고.
대한민국 감귤의 밝은 미래와 농부가 된 노장의 제2의 삶을 응원합니다.
한광호 농업상은 지금 10년이 지났고 이제 11년 차인데 우리나라 농업을 이끌어가는 우리나라 농업에 큰 이바지하는 그런 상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10주년을 넘어서 100주년까지 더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만날 수상자는 식물 스트레스 최고 권위자 건국대학교 윤대진 교수입니다. 뭔가 연구에 몰두하고 있나 했는데 한광호 농업상 수상자 영상을 보고 계시네요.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기후변화인데, 그죠? 기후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해마다 예, 기분도 좋아지고요. 보고 나면. 예. 일단 뭐 홈페이지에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체크, 또 이게 또 조회수가 있잖아요. 사람들 들어가는 게 있는지 한 그런 것도 좀 체크도 한 번씩 해보고 뭐 그렇습니다. 예.
연구실 홈페이지에 한광호 농업상 수상 공적 영상을 업로드까지 했습니다.
상당히 기분 좋았죠. 농업 쪽에 대표하는 그러한 그 상이잖아요. 사실은 이제 정년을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상을 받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었고, 또 그게 또 바탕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대형 국책 사업인 SRC, Scientific Research Center라고 하는데 그 센터 과제를 제가 유치하게끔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 정년이 저는 한 3년 남았는데 정년하고 상관없이 이 과제가 끝나는 시점까지 더 연구를 할 수 있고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식량 문제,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하였고, 그 한 7년 정도 연구를 통해서 제 연구를 좀 더 한 번 더 꽃을 한 번 더 피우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의학 분야나 뭐 다른 분야에서는 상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농업 분야에서는 이런 상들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 상을 통해서 그 연구자들한테 조금 더 자기가 각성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자극으로서 다가갈 수 있었고, 각 분야에서 아주 활발한 그런 연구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광호 농업상 농업연구인상 제1회 수상자 정성훈입니다. 아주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생생히 기억하고 있고, 제가 그때 사실은 여기 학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고요. 오자마자 막 실험실 꾸리고 할 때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는 상황이 돼서 굉장히 당황했었고, 아시다시피 전공이 이제 곤충, 특히 이제 농업과 관련된 곤충에 대한 연구고요. 친환경 농업의 필수적인 어떤 천적, 그리고 생물 방제원으로서의 곤충 자원들을 발굴하고 실용화하는 게 이제 제 전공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장비들이 필요한데, 한광호 농업상의 농업연구인상의 그 상금이 국내 어떤 상의 상금하고는 비할 바가 안 돼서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실험실 여러 가지 꾸미고 하는데.
제1회 한광호 농업상 수상자인 정성훈 교수는 실험실 장비를 구축하는 데 상금이 큰 도움이 되었답니다. 여기 복숭아밭 한가운데 모여서 전정교육 중인 이분들도 상금을 의미 있는 곳에 쓰고 있다고 합니다.
한광호 농업상으로 거금을 받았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이걸 가지고 논의한 결과 우리 교육에 힘쓰자.
농민 단체로서는 커다란 상금을 받았기 때문에 어느 누구 개인한테 쓰는 것보다도 저희 또 단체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쪽에 또 후배 양성하는 그런 쪽에.
아니요, 우리나라 과수 발전에 한광호 농업상이 정말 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정말 역량 있는 농업인과 그리고 농업연구인들을 발굴해서 시상을 해주시는 상이라고, 귀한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지난 10년보다 훨씬 더 성공적으로 기념사업회에서 하는 모든 활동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50년, 100년, 아니 200년까지도 성공할 수 있는 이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광호 농업상 새로운 10년을 응원합니다.
한광호 농업상 10년을 넘어 100년을 향해서
한광호 농업상의 새로운 100년, 윤대진이 응원하겠습니다.
한광호 농업상 화이팅!
앞으로 50년, 100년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한광호 농업상의 새로운 미래, 저 정성훈이 응원하겠습니다.
농업 보국의 꿈, 대한민국 농업 발전을 위해 더 노력해주세요.
한광호 농업상의 새로운 10년. 한광호 농업상은 한국 농업의 더 큰 미래를 위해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